시월의 어느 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. 잠깐 이쪽 스탑. 옆 사람 소리하고 내 라인이 같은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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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도님 힘내시라고 그 마음으로부터 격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조의를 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바로 감사합니다. 네, 그 다음에 여러분 십이월 어, 삼일, 십이월 십일 이틀에 걸쳐가지고 우리 어, 그동안 수년 동안 우리가 목마르게 기다리던 단체 오디션이 있습니다. 딕싯 연습이 이제 다섯 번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. 다섯 번. 제 기억으로는, 기억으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. 한 시간 십 분을 할애해가지고 한 곡에 제가 한 시간 십 분을 이렇게 스케줄 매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을 거예요. 그만큼 이게 이제 중요하다. 어, 제가 스케줄 쭉 가는 대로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물 먼저 드세요. 자, 한번 저를 따라서 읽어봅니다. Dixit, Dixit, Dominus Domino meo. 시작.
Dixit, Dixit, Dominus Domino meo.
Meo. Dixit Domino meo, dixit.
여러분, 제가 십 년 전에 우리 맡을 때 Dixit Dixit를 제가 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? 그냥 꿈을 쫓아서 간 것뿐인데 실제가 이렇게 된 거예요. 단순히 꿈만 꿨어요. 꿈만. 꿈만 꾼 거예요. 꿈만. 근데 꿈이 지금 현실로 되고 있는 거거든요. 진짜 더 열심히 해야 우리가 해온 것을 지킵니다. 그래서 제가 거듭거듭 말씀드리고, 그런데 여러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선생님 방금 착 보는 거 아주 잘했어요. 정말이에요. One, two. 그 모차르트 음악만 들어도 그 밭에서 키우는 그 농작물이 수확량이 다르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? 그 모차르트보다 훨씬 더 치유 능력이 강하고 사람 머리를 brilliant, 아주 내 그 스파크를 울리는 게 그 바로크입니다. 피아노 해봅니다. 십구 마디. 피아노. three and four and 빨라. 그거를 우리가 제어를 하면서 아주 정확한 카테고리 안에 내 그거를 심박수 내지는 그 템포를 집어넣는 게 굉장히 중요한 훈련이에요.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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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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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 막 가는 게 아니고 뭔가 자기를 통제하는 능력을 기르는 거예요. 이게. 군인 훈련은 똑같아요, 여러분. 착착 제지 훈련이 뭐예요? 그 안에 딱 그 기본 틀을 집어넣는 거거든요. 정확한 타이밍의 템포에. Two, go, two, go, two, go. 원래 성경이 뭐 쭉 한 절 쓴 게 아니고 천년 이상의 인터벌을 가지고 여러 사람의 글들이 모아진 거예요. 그 다윗이 쓴 여러 시편이 있는데 우리가 부르는 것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가사를 붙인 것이죠. 그 가사 내용이 뭐냐면은 Dixit Dixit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말했다. I announce, 내가 아주 탁 터뜨린 선포를 한 거예요. 그냥 단순한 speak가 아니고 아주 탁 이렇게 공포를 한 거예요. Proclaim 한 거예요. Announce 한 거예요. 탁 이렇게. 그래서 내 주가, 그거는 우리가 성부, 성자, 성령 삼위일체를 말할 때 하는데 성부 하나님이 Dominus, 성부 하나님이 Domino, 성자 예수님께 말했다. 이렇게. 그거를 다윗이 고백한 거예요.
간식은 김명신님께서 해주셨습니다.
박수가 좀 적습니다.
아,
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정말 집에서 제가 좀 다니지 않는 성격이거든요. 근데 이제 주일날 성당 가고 이제 화요일날 여기 오는 건데 어떤 때는 좀 몸이 요즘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좀 그래서 그만둘까 생각하면은 진짜 깜깜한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선생님도 그렇고 우리 아우님들도 그렇고 좀 믿고 배기 싫어도 좀 잘 받아주세요.
마디 보면 여러분 거기가 아 여기 사십오 마디 저하고 똑같은 그 악보인가요? 저하고 똑같은 거 아, 저쪽에 있죠. 예, 예. 사십오 마디 보시면 거기 거기가 여러분 몇 분에 몇 박자입니까?
아리 아리랑.
사 분의 사 분의 삼 박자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삼 년 동안 한 거하고 프로 일 년 한 거하고 연습 시간 해보면 어떤 게 더 많을 것 같아요?
프로 일 년.
프로는 더 많습니다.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.
한 번.
프로는 일주일에 다섯 번.
네 번.
여러분 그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, 여러분. 똑같이 한 번이면 한 번인 줄 아세요? 안 그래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개인적으로 연습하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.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또 갑자기 심각해지는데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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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명태.
저기 이 닦으실 때 앞에 저기 거울 있죠? 입을 열어야 돼요. 지금 입을 이렇게 봐요. 확 열어야 돼요. 아시겠죠?
일병 차렷! 진장계 경례.
그, 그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백건우라고 하는 분도 그분도 결국은 섬마을 같은 데 가서 피아노 한 대 갖고 가가지고 그분들한테 피아노를 선율을 언제 들어봤겠어요.
아, 예, 예. 어. 어. 음.
그, 예, 그게 이제 마지막 본인의 그 삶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.
그게 정말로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그 세월 국민들로부터 사랑도 받았고, 일이 기량도 높아졌고, 상도 받았고, 그러니까 몸집이 커졌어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이 울림통이 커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울림이 있어. 이때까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 울림을 어디다 써야 되느냐. 그거는 난 베풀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베풀어야 돼.
그래서 그런 연주를 우리가 많이 개발해가지고, 그거는 우리가 돈을 쓰더라도 거기에 가야 됩니다.
네.
그러니까 뭐 단 한 사람이라도 우리 노래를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어, 간다 소리 할 필요도 없어요. 우리 스스로 가서 오라 소리 할 필요도 없어.
네.
한 사람이라도 두 사람 그 앞에서 우리의 노래로 그 아픔을 치유해주는 그 합창단. 어, 나는 이게 우리가 궁극적으로 우리 가야 된다.
네.